자, 여러분 포기할 수 있겠습니까? 포기랑 김장 담글 때는 하는 말이죠. <laughs> 마침 또 이렇게 하, 제가 또 없는 형편 없는 살림에 또 꾸역꾸역 모아서 초선을 이렇게 강화를 시키고 있었는데 또 삼 강에서 다섯 번의 기회를 얻어서 한번 했는데 탈탈 털어서 했는데 실패를 했죠. 여기에 우리 또 매니저 닭둘기가 삼십 트를 도전해보라고. 여러분 그냥 주는 건 아니고요, 약간 빌려준다는 느낌으로, 느낌, 그런 느낌 알죠? 나 여튼 삼십 트에서 이게 하, 이거 삼 강에서 오 강 못 만들면 이거 진짜 십동전이지. <laughs> 아유, 흥분했네 또. 아, 또 이렇게 이런 또 try 할 수 있는 거를 또 이렇게 지원받고 나서 오늘 흥분해가지고 돈을 안 들고 왔네. 돈 한 십억 챙겨갑니다.
호탕탕.
뭐 알지? 이거 뭐 어, 총알이 빵빵 해야 되거든. 막 어? 아까 말을 타서 그런 것 같아. 이 말이 나랑 안 맞나봐. 말에서 내리겠습니다. 정중하게 우리 공동묘지 관리 영감님한테 부탁해보겠습니다. 갑니다. 헉! 뭐야? 바로 사 강? 정말 스트레이트인가요? 아, 음, 흥분하면 안 돼. 세 번, 네 번. 자, 할아버지, 할아버지. 자, 할아버지, 할아버지. 한 번만. 아! 아, 할아버지 아니지. 아니지. 할아버지 아니지. 아니지. 형님, 형님. 우리 공동묘지 관리인 형님입니다. 형님. 형님. 형님 한 번만. 오, 씨. 와, 씨. 형님. <laughs> 와. 칠 트. 칠 트 안에 사 강, 오 강 마무리 짓습니다. 아, 씨. 나 감사합니다. 오 트에 실패했으니까 십이 트. 사 강, 삼 강에서 사 강, 오 강 하는데 성공하면서 하, 이렇게 바로 씨 할배라니까 안 하다가 이제 형님이라니까 바로 뛰어주는. 아, 드디어 야무지게 초선 오 강 세트로 마무리 짓습니다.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.